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안녕하세요. 제주 사람책 세 번째 수업. 오늘 저희가 읽어볼 사람책은 김수오 원장님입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김수오 원장님이
힘이 없네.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서울대학교 전자공학을 전공하셨고 현재 늘푸른 경희한의원 원장에 근무 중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원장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향이 제주입니다. 제, 제가 어릴 적 살았던 동네가 바로 이 명도한 마을이에요. 바로 이 마을. 아무튼 이 명도한 하면은 내 기억에는 굉장히 이제 제주시에서 산 꼭대기까지 있는 끝마을, 조용한 마을이고, 그러다가 이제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가면서 수니 삼촌이라는 책을 선배분이 권해서 너희들 고, 우리들 고향에 대한 제주 땅의 역사를 알아야 하지 않겠냐면서 이제 그때 이제 처음으로 아, 내 고향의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신 게 이 마을에 불타고 했던 걸 아는 거지.
음.
제주에서 나고 자라서 어, 고등학교까지는 행복하게 지냈죠. 제주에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독립학교라든가 별치학교 지내듯이 우리 시절에는 어, 중, 중학교까지도 이렇게 똑같이 놀았어. 막 놀고. 어, 고등학교 때 일 학년 놀다가 고삼 때 정시에서 공부하면 자기 원하는 대학 갔어요. 그 시절에는.
음.
근데 점점 세월이 가면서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이제 청소년들이 다 이제 입시 지옥에, 지옥에서 다 헤매는데, 우리 시절에는 이제 특히 제주에서는 좀 공동체적인 문화가 있어서 뽑아졌어. 그러니까 절반이니까 기숙사에 육십 명이 제주도, 제주도 친구들이 사는 거야, 육십 명이. 그러면 추석 같은 때 되면 제주도는 뭐 비행기, 비행기 비싸니까 그 당시엔. 그러니까 뭐 삼 일 동안 고향 못 가니까 제주도 친구들만 남아서 그 관악산 기슭에서 들판에서 막 노는 거야, 우리끼리. 근데 어 뭐 사회학과라든가 다른 학교 이런 다른 과 친구들은 막 이런 데모도 갔다 하다가도 시험 보러 가면은 막 생각을 풀었으면 점수 맞잖아요. 전자공학은 막 수학책으로 풀어야 되니까 그냥 대충 공부 안 하면 막 이제 막 영점 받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에 시험은 봐야 되고 공부는 해야 되고 또 친구들하고 고민을 같이 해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대학 시절 내, 내내 내 자취방이 친구들 사랑방이 됐어요. 사랑방. 어, 제 인생에서 이제 가장 왜 이야기를 하냐면 그 당시에는 저 전두환 이제 광주 학살하고서 이런 시절이니까 저 같은 경우는 공부, 공부도 하고 하는데 또 친구들 하는 앞장에서 감옥도 가고 군대도 가고 하면 안쓰럽고 하니까 이제 뭐 숨겨주기도 하고 이런 거 하잖아요. 수배당하면. 돈도 삼 학년 겨울방학, 삼 학년 겨울 팔십사 년도 입학, 팔십사 년, 팔십오 년, 팔십육 년. 그다음 드디어 팔, 이 대한민국의 역사상 팔십칠 년 다가오는 그 팔십칠 년 일월달 그 신림동 뒷골목에서 어, 탁 하니까 억하고 죽었다더라 하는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말만 잘못하면 국회의원도 막 감옥 가고 할 정도니까. 지금 국회의원은 마음대로 해도 법으로 못 건드리는데 그때는 그런 시절이니까. 그리고 오 년간 근무하면은 군대가 면제돼요. 연구원들은. 최첨단 연구소는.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된 저 연구소라서 어떤 면에서 볼 때는 음, 내가 행복하게 선택하지 않은 거였어요. 내가 진짜로 연구원으로서 내가 행복한 꿈을 갖고 간 게 아니고, 나는 이제 그만두겠다. 왜 했더니 나 어디로 갈 거냐? 그러니까 이제 막 부르잖아요. 아, 실은 나 다시 대학교 가려고 한다. 그러니까 한의학에, 한의학에 미친 거예요. 그 이유가 만성위장병. 아까 말한 뭐 개발하려면 한 달을 개발하면 밤새 개발하는 거야. 연구하고. 하다가 지하철 출근하다가 위장병 쓰러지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몸이 약해지니까 알러지 비염. 비염이 너무 심해. 또 그, 그, 그렇게 하면 한의학을 하면 한의사로 하게 되면 그 의료봉, 의료가 가능하잖아요. 양방의사는 자기 병원에서 뭔가 기계를 있어야 되는데 한의사는 이 맨발에서 침이든 뭐든 한약이든 사람들하고 만나면서 사람들 삶을 풀어주는 거잖아요. 아까 저 선거 얘기했는데 박찬식이라는 이제 내, 내가 입학했을 때 이 년 선배가 삼 학년 선배가 순이 삼촌을 주어서 이걸 너희들 이거 읽어봤던 그 선배가 그, 그 뒤에 이제 졸업하고 나서도 꾸준히 이, 이 사회적 약자 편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해. 그때가 십 년, 십, 딱 정확히 이천십이 년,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이죠. 십 년 전 여름 옮겼는데 그때는 이제 강정에, 강정에 군사기지 만든다고 주민들은 막 사다를 먹고 막고 있고 저쪽에서는 이제 밀어, 밀면서 막 공사하려고 할 때죠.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막고 있으면 끌려 나오고 막 찢기고 이렇게 다치고 하면, 어, 저는 이제 저녁에 진료 마치면 침 들고, <laughs> 침 들고 한의원 문 딱 닫고 이제 여섯 시, 일곱 시 되면 운전하고 한라산 넘어서 강정마을 가서 거기서 막 다친 분들 침 놔드리고 그때 이십사 시간만 막을 때니까 그래서 열두 시. 근데 그때 이제 그때 이야기를 왜 하냐면 사진 때문에 밤에 넘어오는데 매일 평화, 평화로 따라서 가다 보는데 어떤 때는 밤에 넘어올 때 아, 이번에 한라산 넘어올까? 그럼 한라산 따면 열두 시, 한 시 넘어오다 보면 여기 천백도로 보면 한라산이 별이 총총하잖아요? 또는 일로 오다 보면은 새별오름에 이제 노을 지는 모습도 아름답고 그러니까 이제 그 모습을 이제 기본 카메라 찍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밤에 넘어 열두 시 끝나서 넘어오다가 한라산 꼭대기에서 뭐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별도 찍고 노을도 찍고 하면서 본격적으로 사진 찍는 거죠. 그게 이제 제가 아마도 제가 십 년 뒤에 한의사로서, 한의사로서 체력이 다해서 환자를 책임지고 볼 수 있는 체력이 끝나면 그러면 제 인생의 세 번째 인생 산막은 아마 사진, 사진을 찍는 사람으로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어, 일막은 아름다운 요 제주 땅에서 자라서 어, 자연, 자연을 공부한 자연과학 하고 싶었는데 당시 여러 가지 형편 때문에 공학을 가서 연구소까지 근무했는데, 어, 행복, 거기서 행복하기보다는, 어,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이제 뭔지를 그때 아는 거야. 그 선택의 순간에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주위에서 다 만류하기도 하는데 선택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살고 싶은 삶에 가까운가, 어, 내가, 내가 행복한가. 그리고 이제 그 한의사로서 살아갈 때 또 제주에, 제주에 오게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 중에 하나는 강정마을, 내 고향 땅이, 아름다운 땅이 다시 사삼과 또 다른 형태로 파괴돼 나가고 사라지는 거라 해서, 네, 내가 아까 말한 행복한 순간은 내가 있는 걸 조금 나누는 건데, 한의사는 침 만들고 하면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약 들고 가서. 그렇게 해서 이제 강정마을 일 년 동안 다니면서 그게 또 계기 돼서 제주 나, 나 혼자만의 한밤중에, 아까 한밤중에 한층, 한, 나 혼자만 진료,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진료하고 밤에 혼자 다니니까 결국 내가 사진을 접하는 거는 내일 다 끝나고 남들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고 또 영화 보고 집에서 쉴 때 저는 카메라 들고 혼자서 밤에 사진 찍으면서 이제 밤을, 밤의 풍광을 어떻게 담을 거냐 하는 건데, 그게 내가 느끼는 정서하고 이런 사진을 주는 느낌하고 잘 맞아떨어져서 내가 이제 행복한 거는 지금은 환자 보는 것도 물론 보람 느끼지만 한 이십 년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똑같잖아요. 나이 갈수록, 나이 들어갈수록 이제 점점 똑같은 거니까 새로운 건 없는데, 이 창작이라는 것, 내가 원하는 방식의 예술 행위를 하는 것에서는 즐겁죠. 그래서 이제 진료 마치면 여섯 시 반, 일곱 시 땡 하면은 여름에는 그냥 일곱 시 사십 분 해지니까 그냥 차 타고 왕! 저 들판 가서 이 말 들린 데 가서 <laughs> 노을 지는 순간부터 얘네들 다 따라다니다가 어, 카메라 배터리가 다 떨어지거나 아니면 내, 내가 배꼽시가 너무 배고프거나 하면 그때는 밤 열한 시, 열두 시에 내려오는 거죠. 어, 이 고전의 동양 고전에서는 한의사니까 동양 이야기는 어, 지호락이 있어요. 어. 지호락, 호, 즐거울 낙이. 음. 이거는 이제 알지자죠, 알지자 이렇게 지. 음.
어, 한자다. 어, 어.
어, 여자, 여자, 여자 좋아해? <laughs> 좋아하지. 여자잖아, 여자. <laughs> 어, 락. 좋아하니까 막, 막 웃고 있네. 막 즐겁잖아요. 락. 지. 지라는 거는 어떤 능력이지, 능력이. 어, 능력. 능력 있는 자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했어요. 이 사람 엄청 뛰어나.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어. 이 사람은 능력이 뛰어난데 자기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무 능력이 있어도 능력 있는 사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은 이길 수 없고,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도 즐겁게, 즐겁게 하는 사람은 이길 수 없다 그랬어요.
어, 저에게 이제 전자공학은 이십 대 때 육 년간이면은 실은 연구원으로서는 할 만큼 다 한 거예요. 해보니까 수학은 정확하게 근육공식 막 단계별로 나가는데 서양, 서양 현대의학은 생리학을 배우고 몸이 망가지면 당뇨 걸리면은 이런 식의 병이 걸리고 병이 걸리면 또 어떻게 치료하고 이게 다다다닥 나와서 모든 게 표준화됐는데, 아, 산이 물이 될 수 있고 물이 산이 될 수 있지. 아, 그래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지. 그러니까 거기서 말하고자 하는 사람이 문학적인 표현이 뭔지를 아는 건데, 한의학은 이제 저에게는 이제 내가 진짜 좋아하는 분야가 이제 자연과학, 물리학처럼 자연과학처럼 보는 거죠. 마음을 보거나 체질을 보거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대화를 통해서 이제 풀어 상담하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맞물려 있다고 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내가 진짜 내가 원했던 분야죠. 이건 내가 전자공학 내가 진짜 좋아했던 분야가 아닌 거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이제 저 인생에서는 지에서 호로 넘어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는 내가 열심히 환자보고 환자분들하고 대화도 하고 치료하지만 내가 끝나면은 끝나서 만약에 또 치료하라면 아이고 오늘은 그만 치료할 거 아니에요. 근데 사진 찍으려면 내가 막 하잖아. 누가 시키잖아도. 그 월급 두 배 준다 또 한밤중에 와서 저 혼자 들판에 매일 가라 그러면 월급 두 배 줘도 안 간다니까. <laughs> 맞아. 돈 줘도 안 간다는 거지. 왜냐면 내가 그거를 내가 즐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는 이제 사진은 사진을 찍고 제주의 풍광을 담는 거는 제가 저에게는 즐거운 거죠. 그래서 저의 제 삶을 요약하려면 전자공학, 전자공학 공학도에서 그러니까 한의학, 한의학, 한의사의 삶을 살면서 사진, 사진이라는 창작 행위를 하는 요게 제 인생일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이제 능력을 발휘해야 되는 이십 대는 저의 이십 대, 이십 대의 모든 인생이 결정되는 거니까 제 이십 대는 이렇게 지냈지만 삼십 대부터 중년이죠. 인생이 막 이뤄갔지만 아마 제가 노년 되면, 노년이라는 거는 은퇴하는 거죠, 은퇴. 왜냐면 나이 들어서 힘들면서 환자, 아, 내가 먹고 할 수 없잖아. 아, 그때는 이제 나의 노년은 아마도 각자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저, 저에게는 아마 요런 식의, 요런 식의 김소란 사람을 만약에 이제 한, 한, 하나, 하나의 표로 표현하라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 질문인데 원장님의 페이스북에 들어가 보면 사진이 엄청 많은데 거의 밑으로 쭉 내려가도 어두운 사진 위주, 밤 사진 위주로 찍혀 있어요. 그런 저에 담은 의미가 있을까요?
아, 낮에는 일해야 돼서. <laughs> 낮에는 이, 이걸 하다가 밤에는 사진하는 거지.
음. 네?
두 번째 질문.
원장님이 한의원 일들을 이제 하시면서도 본업에 집- 집중을 하시면서도 그런 사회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일들 있잖아요. 그런 가치적인 일들, 비자림로 숲을 지키는 강정마을 순례길 막 걷고 이런 거, 그런 것들에 정말 헌신적인 것 같은데 그런 일들에 마음을 내서 행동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내가, 내가 호, 호지, 호. 즐겁진 않아요. 거기 가서 구렁비가 폭파되고 마을 분들이 내 땅을 지키려고 하고 끌려가고 그다음 나무가 베어진 거를 보는 게 즐겁진 않지. 즐겁지 않지만은 그건, 그건 지키는 의미 있는 일이지. 의미 있는 거야. 내가, 내가 마음이 가 있는 거, 마음이 가 있는 거. 지라는 거는 이게 머리죠. 내 머리로 능력 있는 게 능력인 거고, 호라는 거는 내, 내, 내 마음이 가 있는 거야. 내, 내 애정, 마음이 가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분야. 락이라는 거는 그 순간의 기운이, 그 순간에 내가 좋아하는 거 하더라도 농사를, 농사, 난 농사가 좋아. 생명 살려 하더라도, 아이고 힘들어. 아, 이놈의 검질, <laughs> 이거 즐겁지 않지. 그 순간순간에 힘들어도, 야, 우리 이제 재밌다. 이거 하고서 좀 이따 놀자 하면서 즐겁게 일할 수 있잖아요. 똑같은 거 하더라도. 강정마을을 지키거나 또는 뭐 제이공항을 막거나 또는 이제 숲을 지키거나 제주의 아름다운 이 환경을 지키는 거는 내, 내 마음이 가 있는 거죠. 마음이 가 있는 거니까. 근데 첫 느낌이 내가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제 혼동된 거는 벽시에 비해서, 아, 누가 선생, 누가 학생이고 누가 선생이지? <laughs> 이게 구분, 근데 구분 안 가서, 아, 이 저 동백, 동백 작은 학교 친구들이 굉장히 저 첫인상이 좋네. 그때 노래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문학 볼 때 의, 그 의인, 의인화라 그러죠. 의인화. 뭐뭐를 통해서 사람처럼 우리가 느끼는 것처럼 그런 거를 보죠. 그래서 이제 말들을 통해서 제주, 제주 땅과 거기 생명체, 살아가는 생명의 그 느낌들을 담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오름. 오름에서 오름, 오름은 이제 제주의 이 실루엣들인데, 이 해가 지고 뜨는 그 실루엣들이 갖고 있는 부드러우면서도 어떤 저 강인한 느낌, 제주만이 갖고 있는 느낌들이 있죠. 여기까지. 좀.